푸드플랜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지역 농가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체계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서안동 농협의 풍산김치가 미국 동부 지역까지 수출 시장을 확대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복지 사각지대 위기가구에게 한시 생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지역 농산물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푸드플랜 활성화를 위한 아카데미가 운영됐습니다. 푸드플랜 사업에 관심 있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푸드플랜 아카데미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국가와 지역의 정책 방향, 농촌과 소비자 상생 모델 등 지역 농가 수익 증대는 물론 일자리 창출과 건강한 먹거리 시스템 구축에 대한 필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푸드플랜은 정부의 100대 국정과제로 추진하는 것으로 지역의 먹거리 생산부터 유통, 소비까지 이르는 모든 활동을 하나의 선순환 체계로 관리하는 사업입니다. 안동 풍산김치의 수출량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올해 미국 동부 지역 수출 확대를 시작으로 규모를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2007년부터 미국 서부 지역 수출을 시작한 서안동 농협 풍산김치가 올해 미국 동부 지역으로 수출을 확대했습니다. 이번 수출로 연간 150톤 50만 달러 이상의 매출이 예상됩니다. 발효식품인 김치가 면역력 향상에 좋다는 인식 확산과 미국 현지인을 겨냥한 비건 김치 생산 등으로 세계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풍산김치는 올해 300만 달러 규모로 수출량을 확대할 계획으로 안동시는 수출 제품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해외 시장 마케팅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동시가 기존 복지제도나 코로나19 피해 지원 프로그램 혜택을 받지 못하는 시민에게 한시 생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한시 생계지원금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복지 사각지대 위기가구 가운데 가구 소득이 기존 중위소득 75% 이하가 대상이며 신청 기한은 다음 달 4일까지입니다. 신청은 온라인의 경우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세대주가 신청 가능하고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은 세대주와 가구원, 대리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급여 지급은 소득이 감소된 세대의 소득 및 재산 조사를 통해 6월 말에 가구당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운흥동 안동 역사부지 기본계획 수립 용역 중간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대상지가 원도심 상업시설과 주거지역, 자연 녹지와 인접한 특성을 고려해 맞춤형 문화시설, 지식산업센터 도입 등의 계획이 논의되고 있으며 단절된 도로를 잇는 교통계획, 지하주차장 등 다각적 측면에서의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전통문화 콘텐츠 박물관이 시민과 함께하는 이동박물관을 연말까지 운영합니다. 문화시설 접근성이 낮은 지역의 초등학교와 경로당 등 문화 소외계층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 3D 입체 영상물 등 전시 콘텐츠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기업체와 각종 단체 등의 신청에 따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농업기술센터는 5월에서 7월 사과, 배 재배 과원을 대상으로 과수화상병 집중 예찰을 실시합니다. 과수화상병은 세균에 의한 병으로 감염되면 발생 즉시 매몰하는 것이 유일한 방제인 만큼 예방 약제 무상 공급 등 병의 유입과 발생 차단을 위한 예찰 활동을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안동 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